안녕하세요. 민화디자인 연구소 실장, 그랑 실장 조여영입니다. 저희 소개에 앞서서 이렇게 귀한 자리에 저희 그랑을 소개하게 되어서 감동이 벅차올라서 이제 지 떨립니다. 제 심장 소리가 들릴까봐 지금 <laughs> 굉장히 걱정이 되는데요. 자, 그랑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첫 만남에 명함을 들고 나가서 명함을 드리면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자, 그랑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게 되는데요. 그랑은 동그랗게 어우러져서 세상을 살아가자라는 의미의 순 우리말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욕심 부리지 말고 둥글둥글 우리 사이좋게 잘 살아보자라는 의미인데요. 그 의미가 민화의 뜻과 일맥상통합니다. 거기다가 넓다, 크다라는 불어도 있어서 외국인이 발음하기도 좋고 또 어감도 그랑그랑 저희 나름대로 예쁘게 느껴져서 저희 민화연구소 이름을 그랑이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그럼 민화 디자인 연구소가 뭐 하는 데일까? 우선 저희 연구소를 소개하기 전에 이제 저희는 3명의 인원으로 구성된 아주 단란한 가족 같은 분위기인데요. 저희 대표님은 송창수 선생님으로서 저희 민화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이시고요. 저는 일러스트레이터를 했고 또한 같이 작업하시는 분은 만화가이십니다. 그래서 민화를 한 5년, 전통 민화를 5년 동안 배우고 보니까 저희 나름대로 새롭게 민화를 해석하고 또 이제 즐거운 민화를 실컷 그려보자 해서 의기투합이 돼서 2007년도에 작업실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수많은 작업을 하게 되죠. 이 집 저 집 하다 보니까 이제 전시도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대중들을 만나게 되니까 생각보다 민화에 대한 관심도는 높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만 해도 민화에 대한 확실한 지식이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아름다운 전통 문화인 민화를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고 또 나아가 세계에 알리고 싶어서 방법을 모색한 결과 문화 상품을 한번 만들어보자. 이 상품에 우리 이미지를 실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자. 그래서 저희가 기획, 제작, 유통을 이제 하게 되었죠. 그런데 이제 저희만의 일일 수도 있어요. 저희처럼 이제 그림을 그리고 이렇게 좀 나름대로 예술적 성향이 있는 사람들은 숫자에 참 약합니다. 0이 3개가 붙으면 그냥 많다, 이렇게 의식을 하게 돼갖고요. 이런 셋이 모여서 이제 상품을 만들려고 이제 단가를 내고 세금을 내고 하다 보니 그 자체가 미지의 세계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르고 엎어지고 시행착오를 하고 하다 보니까 큰 게 한 가지 재산을 얻었죠. 아, 역시 보고 읽고 하는 건 내 지식이 안 되는구나. 우리가 겪고 다쳐보고 진짜 해봐야지 내가 되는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사업의 형태를 이제 제대로 갖추다 보니 소비자라는 성향을 알아야 되는 마케팅까지 오게 된 거죠. 그래서 마케팅을 이제 공부하고 생각해보니까 지금은 옷이 구멍이 나서 양말이 뚫어져서 필요해서 물건을 사는 시대는 끝났죠. 그러면 뭐 때문에 물건을 살까요? 너무 예쁜 물건도 많고 여기저기 다 나 잘났다 나 잘났다 이렇게 있는데 소비자가 지갑을 열고 그 물건을 가기까지는 그 물건이랑 나랑 소위 말하는 필이 통해야 됩니다. 연애도 할 때 더 조건 좋고 해봤자 필이 안 통하면 연애가 안 되지 않습니까? 물건을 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소비자에게 감성을 호소할 수 있는 아이콘은 무엇인가 했을 때 문화, 거기다 우리는 반만년의 역사가 있는 문화, 전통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저희는 민화 작가이기 때문에 전통 문화 중에 민화라는 아이콘을 본격적으로 연구하고 또 그것을 사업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이 자리가 전통 문화 활용 사례의 자리인 만큼 저희는 민화라는 아이콘을 썼기 때문에 민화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어쩜 저보다 민화에 대해서 더 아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요. 주제 넘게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민화는 말 그대로 백성의 그림입니다. 사군자나 문인화는 귀족의 그림이죠. 사대부의 그 사상과 철학을 관념적으로 그린 감상화입니다. 민화는 백성들의 그런 작은 소망이나 꿈 이런 것을 그려서 집 안팎을 장식하는 장식화이고, 그래서 생활 깊숙이 들어온 실용화입니다. 그래서 민화의 특징은 무명화가에 의해서 그린 것인데요. 무명화가라는 것은 어디에 소속도 안 되고 제대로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미의식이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독특한 특수한 회화 양식도 갖고 나름대로의 색채의 조화미도 있으면서 조선시대에 굉장히 유행했던 그림입니다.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입장에서 이 민화를 볼 때는 조선시대에 굉장히 유행했던 일러스트다, 이렇게 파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백문이 불여일견을 한번 감상을 해보시죠. 자, 호작도 여러분들 다 아시죠? 민화하면 가장 첫 번째 떠올리시는 게 호작도일 텐데요. 자, 호랑이는 여기서 벽사의 의미입니다. 호랑이가 굉장히 강한 동물이고 영험한 동물이기 때문에 악귀나 액운을 막아주고, 까치 같은 경우에는 좋은 소식을 들려주는 행운의 새라고 해서 저희 새해에 대문에다가 판화를 찍거나 그리기나 해갖고 서로 나눠 붙이던 그림으로서 우리 집의 새해에는 액운을 막아주고 좋은 일만 들어오다라는 의미로 붙였던 그림입니다. 그런데 이 까치 호랑이를 여러분들이 굉장히 가장 좋아하고 또 많이 아는 이유가 우리의 조형의식, 미의식을 가장 잘 나타낸 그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신적인 존재, 영험한 존재의 호랑이인데 보시기에 이 호랑이가 무섭거나 이게 신적으로 보이세요? 카리스마가 느껴지세요?
이게 귀엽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바보스럽고 멍청해 보이지 않으세요? 이게 바로 우리의 미의식인데요. 아무리 좋은 게 있어도 멀리 있으면 내 것이 되지 않듯이 호랑이도 좀 더 가족처럼 친구처럼 내 곁에 두고 내 신으로 모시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해석한 게 우리만의 미의식입니다.